어, 근데 연기가 좀 나는 것 같은데 이거 혹시 뭐 잘못된 건 아닌가요?
예. 이 모델이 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같거든요. 네. 되게 멋있네요. 저기 낚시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궁금한데 한번 가서 같이 옆에서 뭐, 뭐라도 들어볼까요? 혹시 좀 들어가도 될까요? 여쭤봐도 될까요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 뭐 낚싯대도 이렇게 오신 거예요?
예.
아, 정말요? 좀 들어가도 될까요? 네. 와, 이게 전부 다 낚시하러 오신 분들인 것 같은데요?
네. 그리고 좀 새로 나온 거라 해가지고 신형이라 해가지고
네. 한번
질러본 거예요.
아, 이게 텐트가 되게 튼튼해 보이고 되게 따뜻해 보이는데 이게 뭐 어떤 어디 텐트, 어떤 텐트인가요?
알래스카 블랙돔 이게 L 사이즈거든요, 이게.
L 사이즈?
예. 이번에 크리스탈 큐브 하는 데서 신형으로 나온 거예요.
아, 신형으로 나온 거구나. 아니, 밖에서 멀리서 봐도 되게 따뜻하고 튼튼해 보이고 바람도 잘 막아줄 것 같더라고요. 이게 뭐 재질은 어떤 거고 이건 혹시 알 수 있을까요?
재질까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어요.
아, 그래요? <laughs>
이거 중고로 산 거예요, 이거.
아, 중고로. 아, 여기 이거 하나 피웠다고 밖이랑 여기랑 온도가 정말 크게 차이가 나거든요. 어, 근데 연기가 좀 나는 것 같은데 이거 혹시 뭐 잘못된 건 아닌가요? 좀 연기가 좀 올라오는 것 같거든요?
이 모델이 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네.
막 그을음 많이 생기고 냄새 많이 나고.
어, 아, 그렇구나.
음.
어,
No!
이게 더 올릴 수 있는 거고, 어, 더 세게 나오네요.
No! God, please, no! No!
어,
No!
정확하게는 모르는데 십 리터 하면 예, 그 밤에 밤에는 이 박 삼 일 쓸 수 있다고 들었어요.
아, 십 리터나 들어오고요. 오, 오, 되게 오래 가네요.
No! God, please, no! No!
아, 근데 앞만 봐도 이게 연기가 계속 까만 연기가 올라오는 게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, 이게 약간 옆으로 이렇게 와야 돼. 약간 옆으로, 약간 옆으로, 약간 옆으로 거 아닐까요? 이렇게, 어, 이렇게 하니까 안 올라오네요. 까만 연기가. 아, 이게 차량으로 이동을 하다 보니까 이게 왔다 갔다 이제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안 맞아서 약간 옆으로 튀어나오거나 하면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, 이런 모델을 사용하실 때는 미리 이게 맞는지 제대로 이제 조립이 됐는지 확인 후에 이렇게 하신 후에 한번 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아, 잘 쉬었습니다. <laughs> 저희 다 이제 저희 텐트로 다시 갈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이렇게 이런 작은 소형 난로도 참 따뜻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효율성이 있네요. 아, 감귤향.